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6월 10일부터 서울동행버스 운행 내용이 변경됩니다. 서울동행버스는 대중교통수단 부족과 장시간 출근으로 매일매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도권 주민들을 위해 시도 최초로 서울 지역을 넘어 수도권 지역까지 연계해서 직접 운행하는 맞춤형 출근버스입니다. 변경된 내용은 기존 평일 출근 시간대 운행했던 버스를 퇴근 시간대에도 동일 경로 역방향으로 운행을 합니다. 퇴근 시간대 운행 개시일은 2024년 6월 10일부터입니다. 대상 노선은 서울동행버스 10개 전 노선입니다. 운행 내용은 평일 퇴근 시간대 운행을 하고요. 출근 시간대 서울동행버스와 동일 경로 역방향으로 동일하게 운행합니다. 운임은 현금 없는 버스 등 기존 서울동행버스 노선과 동일하게 운행합니다. 구분을 하기 위해 서울동행버스 출근, 퇴근으로 구분하여 서울 01 출근, 서울 01 퇴근으로 구분하여 노선명 변경을 하여 운행합니다. 앞으로 서울동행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퇴근하실 때에도 서울동행버스를 이용하셔서 출퇴근하실 때 편안하게 이동하시고 삶의 편안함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인의 슬기로운 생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안함입니다. 감사합니다.